배틀부츠! 뭐야 이거? 와, 도박으로 배추가 나왔어요. 돈이 남아서 신발이나 사려고요. 와, 이거 달려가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요? 콜라포. 야, 이 레지 합이 백을 넘겨버렸죠? 어, 백구인데, 와, 이 달려만 있었으면 이거 진짜 시세에 있는 물건이 되는 건데, 아, 너무 아깝습니다. 배틀부츠! 뭐야 이거? 와, 도박으로 배추가 나왔어요. 오, 야, 도박으로 배추 먹는 것도 처음인데요? 아니, 이러면 이걸 끼지. 어. 아, 참 기가 막힙니다. <laughs> 하하, 참네. <laughs> 오, 배추를 도박으로. 전쟁 여행자 유닉 배틀 부츠거든요. 이제 옵션은 방어력, 그다음에 손즈, 그러니까 공격자 피해를 받음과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이 있는데요. 어, 사실 배추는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부터 우선적으로 보면 됩니다. 오십 퍼센트가 만땅인데 삼십구 퍼센트니까 이거는 하급이라 볼 수 있어요. 아, 도박으로 배추 먹기. 야, 이건, 야, 이 쉽지 않은 거를 하네요. 아까 전에 기가 막혔습니다. 뽑아놓고. 이 기운을 받아서, 어, 다음 필드에서는 옴룬, 베루룬, 자룬 나오기를 희망해봅니다. 좋아요. 어, 어, 아까 배추에 이어서 고블린 발가락까지 나왔습니다. 고블린 발가락은 이제 예전에 고블린 토어라고 불렸는데, 어, 이거는 이제 방어력만 보면 되는 거예요. 방어력이 이제 육십 으뜸이 나오면은 업그레이드해서 쓰거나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밀리케용이죠. 강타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나 붙어 있어가지고 자주 쓰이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알두르? 알두르 나왔어요? 오, 별거 다 나오네. 아니, 이렇게 잘 나온다고? 알두르 같은 경우는 이제 화염 오십 퍼센트가 만땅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만 보면 되는 거고. 알두르 맞아. 하이페리온 스피어. 아리옥의 바늘. 오, 이거 찾았던 건데? 야, 이게 라스마의 유닉 무기거든요? 오, 야, 기술도 있고 공속에다가 증댐도 있, 있거든요. 이 사실 기술이랑 공속 때문에 이제 찾는 거거든요. 어, 순종도 좋긴 한데 이게 기술이 있는 거니까, 그리고 공속에 샤해자까지 하면 오십 퍼센트 공속도 되니까 나중에 이제 투지 갑옷 말고 소서 교복 같은 거 입었을 때 공속이 많이 부족해지니까 이게 좀 많은 이점이 있거든요. 천둥일격 먹기 전에는 거쳐가는 템이긴 한데 그래도 득했습니다. 증오의 열쇠. 네, 증오의 열쇠 또 모았어요. 유닉 반지! 진짜! 와, 제발 레발 레이븐, 레이븐. 아, 부패 바람은 세 번 났어. 으아! 아니, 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부패 바람만 세 번이 나와? 이렇게 잘 나오는 링인가? 어, 이거 없네. 아, 진짜. 먹어도 진작 먹을 수 있는 레이븐 링을. 어이가 없다.